어, 한국 사회는 또 신정과 구정을 함께 섬기다 보니까 또 구정이 다가오면 또 다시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를 합니다. 우리 다음 주 또 뵈면 이제 한 해 지난 다음에 볼 건데 우리 인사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어, 저번 주 저희 그 교회 우리 여전사님하고 대화를 좀 나누면서 이제 코로나도 끝나가니까 이제 교회 성장에 대해서 조금 얘기했습니다. 뭐 이러는 저러는 교회는 이제 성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얘기를 나누는데 어, 전사님 말이 저에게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 성장하려면 목사님 살을 빼시면 됩니다. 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아휴, 무슨 제 살과 교회 성장이 연관이 있겠냐마는 좀 부끄럽기도 하고 어, 제 몸을 제가 잘 관리하지 못했던 얘기를 또 전사님 해주는 것 같아서 올해 제가 운동을 조금 하려고 준비했고 지금 헬스하는 중이기도 합니다. 어, 일주일에 두 번 가고 있거든요. 매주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어가지고 어저께 제가 헬스 갔다가 그 트레이너에게 그 물었어요. 어, 일주일에 몇 번씩 오면 살이 좀 빠질 수 있습니까? 매일 오시면 된다. <laughs> 하여튼 마음을 조금 더 먹고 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올해, 어, 내년에 이제 이천이십삼 년 올해 생각하시는 바들이 다 이루어지셨으면 좋겠고, 특별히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심이 여러분 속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어, 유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제 거의 이제 여호수아서가 끝나갑니다. 어, 이제 이 주 정도만 더 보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십삼 장 전체를 좀 보게 되는데, 작년 한 해 여호수아 말씀을 달려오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고, 이 마무리되는 과정도 함께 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사람이 죽을 때 남기는 말을 우리 유언이라고 합니다. 말을 남긴다는 뜻이죠. 유언. 그래서 유언이라는 것은 그 존재 자체로 참 중요하지요. 그 사람 인생 전체를 표현할 수 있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어느 날 유언을 들으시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어, 대부분 의료 혜택을 받으시면서 연명치료 가운데 돌아가시기 때문에 유언을 남길 만한 환경도 잘 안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유언이라는 것은 뭐 거창하게 가지신 분들이 하는 행위지, 우리 같은 소시민들이 남기는 것들은 유언이 아니라고 보는 경우들이 참 많죠. 근데 한편으로 참 아쉬운 것이 유언이라는 말을 하지만은 실제로 우리는 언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무슨 말을 남기냐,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고 죽느냐 관심 없어요. 실제로 어느 날 우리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신 여러분에게 유언의 가치보다는 유산의 가치가 더 크리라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얼마를 남기고 가느냐, 그리고 그 남긴 것이 나에게 얼마나 돌아오느냐. 아마 참 안타깝지만은 우리의 육신의 부모님들이 만약 재력을 조금 가지고 계시다면 그분께서 돌아가실 때 그 말에 귀를 기울이시기도 하시겠지만은 실제로 형제들 사이에서는 유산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느 정도 지분을 내가 가질 수 있을까가 아마 관심도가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 씁쓸하죠. 유언이라는 것이 그 사람 인생 전체를 관통하는 표현일 것인데 우리는 유언보다는 유산에 관심이 많고 그 유산이 나에게 얼마나 돌아올지가 사실 가장 큰 관심. 그래서 죽는 사람들을 향하여 보내는 것은 아쉽지만 그 사람이 남겨주는 그것으로 더 기뻐하는 것이 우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유언에 관심이 있습니까? 유산에 관심이 있으십니까? 솔직하게 뭐 유언이라는 거 하는 말이니까 그런가 보다 하지만은 남겨주는 재산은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것 가지고 우리가 생애를 할 수 있고 어, 필요한 부분에도 쓸 수 있고 빚이 있는 분들은 그 빚을 갚을 수 있다 생각하니까. 물론 부모가 이제 좋은 유산을 남겨주진 않죠. 때로는 또 빚을 남겨주는 경우가 있어서 유산 포기도 하기도 하고 상속 포기도 일어나기도 하지만은 여전히 우리에게는 유산, 유언이라는 것은 그 사람 인생 전체를 흔적같이 남겨주는 좋은 어, 것입니다. 어, 그런 과정 속에서 크리스찬들은 어떤 유산 또는 유언을 남겨야 될까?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 싶어요. 오늘 우리가 어, 교제할 때 이 질문 가지고 여러분 나누진 않으시겠지만 어, 돌아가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나는 나의 인생의 끝에 어떤 말을 남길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자녀나 형제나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남길까? 라고 한번 질문해 볼 수 있는 시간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보고 있는 것은 여호수아가 자신의 마지막 때가 온 것을 알게 되면서 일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는 표현으로 우리에게 서두를 던지며 그의 마지막 순간에 주는 말, 우리로 표현하면 유언을 기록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참 부러워요. 이 유언이 가치가 있고 이 유언이 기록이 되었고 오늘 많은 성도들에게도 여전히 이 가치를 전달한다는 것은 참 여호수아 장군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이거 참 복된 일이라 생각합니다. 참 재밌는 것은 이 유언의 핵심인데요. 이 사 절에서 오 절을 보니까 여호수아 장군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 지는 쪽 대해까지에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그리고 오 절에 우리 같이 한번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참 아이러니한 유언이에요. 지금 여호수아 장군으로는 자기가 이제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했던 업적에 대한 얘기를 분명히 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땅을 차지하지 않았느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업을 우리에게 주셨다. 근데 마지막 한마디가 참 오묘해요. 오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다. 차지했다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은 자기의 성취 그리고 자랑 그리고 무언가를 남겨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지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꿈이 있는 사람이었고 꿈을 전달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유언은 사실 어, 마지막 말입니다. 꿈도 없고 소망도 없고 그리고 마무리일 뿐입니다. 어떤 유언도 다 그래요. 유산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 장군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진 않았지만은 십사 절에 좀 너무너무 재밌는 표현, 그러나 너무나 중요한 표현 하나 합니다. 십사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수아 장군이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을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없이 어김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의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를 얘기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말을 마무리하거든요. 여기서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죽, 죽는단 말입니다. 이제 자신은 하나님 나라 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나 분명하게 말해지는 여호수아라는 겁니다. 이게 저는 유언의 가장 핵심이라고 봐요. 오늘 우리에게 유언이 힘이 없는 이유는 끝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 사람이 잘 살아서 좋은 철학적 관점을 남겨서 우리에게 하는 말들을 우리가 꼭 씹으면서 살 수 있지만 지금 여호수아의 유언은 끝이 아니기 때문이거든요. 오 절의 표현도 그렇습니다. 소망을 줍니다. 함께 더 차지해라. 그리고 너희가 더 해야 될 일들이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왜? 본인이 더 이상 지고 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로 지금 가고 있음을 이 백성들에게 선포 형식으로 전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언이 힘이 있는 거는 그 사람이 그 죽음 이후에 어찌되면 알 때 힘이 있어집니다. 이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우리가 왜 유언에 관심이 없습니까? 그 사람이 죽은 이후로 그 사람은 소멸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크리스찬들은 유언이 힘이 있어야 돼요. 왜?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삼자의 하나님의 함께할 동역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유언은 단순히 이 땅에 내가 더 이상 못 가져간다, 그래서 너에게 나누어 준다가 아니라 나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한다, 그래서 너에게 그 가치를 전달하고 싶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은 만약 죽을 때 무엇을 남기고 싶습니까? 그리고 죽을 때 여러분은 무엇을 얘기하고 싶습니까? 저는 우리가 여호수아의 말에 그 감정을 싣고 우리의 삶의 목표로 삼아야 된다 생각해요. 여호수아는 죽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꿈을 전달하고 그 꿈을 가지고 자기는 하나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 가는 자입니다. 또다시 걷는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도 걷는 자들이지만 영원히 주님과 함께 걷는 자들입니다. 소멸되지 않는 자들이에요. 사라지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것을 나눠주는 자들이 아니에요.
유산을 남기는 자들이 아니라 유언을 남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언을, 어떤 언을 남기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여호수아는 딱 하나를 남깁니다. 말씀대로 살아라. 내가 말씀대로 살아보니 정말 복되더라. 그리고 너희에게 얘기한다. 말씀이 너희를 좌지우지하게 해라. 그러면 너희도 복될 것이다. 이게 유언의 핵심이에요. 말 그대로 언을 남깁니다. 근데 그 언이 죽은 언이 아니라 소멸되었기 때문에 유산을 남기는 언이 아니라 생동감 있고 살아가며 본질을 향하여 나아갈 뿐 아니라 영혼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언을 남겼다는 거죠. 결국 말씀대로 살아라. 이것이 여호수아 인생 전체의 핵심이었다는 겁니다. 말씀을 조금 더 정리하면서요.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사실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여호수아가 우리에게 던지는 화두는 돈을 남기진 않는다는 겁니다. 환경을 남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가 마지막 순간에 사람들에게 보이는 겁니다. 이거 다 못 가져가는 거다. 여호수아 장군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웠고 가나안이라는 땅을 다 차지했어요. 그럼 여호수아 장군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기 소유한 것, 가졌던 것, 치적을 자랑하면서 그거 못 놓는 것처럼 바둥거리면서 이것을 내가 얼마나 열심히 차지했는 줄 알아. 그러다 죽을 수 있습니다. 이게 세상의 유언이에요. 그렇지만 내가 못 가져가니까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건데 여호수아는 그런 말 아예 안 합니다. 왜? 계속 걸어가니까. 계속 갈 거니까. 그래서 손에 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봐달라고 얘기하고 걸어가는 삶을 마무리 짓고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캠코선교회 지체 여러분, 성도는요 손에 쥔 것을 나눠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자임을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막스 베버가 우리가 소위 아는 자본론에 대해서 글을 쓰면서 청교도 윤리와 그리고 자본주의라는 책을, 걸작한 책을 하나 남겨줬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실 이제 소위 말하는 서구권의 자본주의가 막스 베버의 사상 위에서 그리고 그가 말했던 그 철학 안에서 자라났었거든요. 막스 베버의 마지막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신앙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생활을 유지하고 자본주의를 유지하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책이 막스 베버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어 조금 이제 관의 얘기는 하지만 미국이라든지 유럽을 보면은 죽을 때 우리와 좀 달라요. 대부분 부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재산을 사회에 환원해요. 그게 그냥 사회적 도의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들은 지금 하나님 만나러 가기 때문입니다. 그게 청교도 신학이에요. 우리 신앙인들이에요. 왜? 이거 가져갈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뭘 남기고 싶으냐? 말을 남기고 싶은 거예요.
나눔과 사랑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 그래서 서구인들은 그것이 몸에 배어있고 그러다 보니 그것이 자연스럽게 안 켜주면 되지 끝냅니다. 어, 예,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 뿐이에요. 근데 오늘날 우리에게 있어서 마지막 그 순간이 실제적으로 그런 본질과 그리고 나아가면서 어긋나 있는 경우도 참 많은 것이 성도에게 있어서 너무 안타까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좀 무거운 말씀으로 올 한 해 마무리하는 느낌이긴 한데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이제 구정이 지나고 여러분 새롭게 시작할 때 한 번쯤 생각해 보십시오. 돌아가시면서 나는 내 자녀에게 그리고 내가 살아간 삶의 흔적에 무엇을 남기고 싶은가? 자녀들에게 다시 집 한 채 더 주고 싶은 마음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막 매금 모아서 매금 모아서 주고 싶은 마음이 있겠지만은 그거 아무 쓸모없습니다. 진짜 남겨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 내가 살아있음을 보여줄 수 있고 내가 죽어도 살아있음을 나타내며 너희도 나와 함께 만날 수 있다는 것을 확정시켜주며 이 땅 속에서도 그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줄 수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그리고 그 힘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어, 마지막 사람의 모습은 그 사람 인생 전부를 나타내는 환경인데 우리는 그 사람의 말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그 사람이 무엇을 남겼냐, 그리고 그 사람이 얼마만큼의 재산을 가지고 있다가 자녀들에게 분배해줬냐, 그게 모든 포커스가 맞추어져 있습니다. 갈수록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정말 위대한 인물들이 오늘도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관심은 그 사람이 얼마의 재산을 갖고 있었는가, 그리고 자녀들이 얼마나 그 재산 가지고 복받았냐. 참 안타깝습니다. 사라지는 것에 몰입되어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자. 근데 오늘 여호수아 장군은 우리에게 큰 화두를 던집니다. 끝나는 것 같지? 아니야. 나는 새롭게 시작해. 나는 모든 사람이 걸어가는 그 길을 지금 걸어가. 이런 용기 있는 발언, 이런 멋진 발언은 오직 신앙인들만이 할 수 있는데 오늘 많은 신앙인들이 여호수아 같이 나도 그 길을 걸어가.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 라는 위대한 발언들이 사라지고 있는 시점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을 더듬어 살펴봅니다. 하나님, 나는 주님 만나러 가는 삶의 여정을 살고 있습니다. 내 인생의 끝자락이라 말하는 그 순간은 끝이 아닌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통로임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의 삶에 그리고 살아가는 삶의 여정에 그 향기를 하나님의 말씀에 담아 살아내는 저희, 그리고 전달하는 저희 되어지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에도 세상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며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죽음과 새로운 시작을 가르쳐줌을 인지하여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캠코선교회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케 하심이 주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기를 원하는 캠코선교회 지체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여러분 예수로 사시고 예수로 마무리하신 여러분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음.